이 사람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비현실적인 것처럼 느껴집니다. 너무 완벽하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은 흠이라고는 도무지 찾아볼 수 없는 비현실적일 만큼 완벽한 한 사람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욥기 일 장 일 절에 이렇게 기록되기를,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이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했습니다. 세상에는 반듯하고 정직하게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신앙이 없는데도 오히려 정직하게 살아서 우리 크리스찬들을 부끄럽게 만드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신앙이 없이 그저 바르고 정직하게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며 거룩을 위해 힘쓰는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신앙과 삶의 균형을 갖춘다는 것은 얼마나 힘든 일인가요? 오늘의 주인공은 삶도 반듯하고 신앙도 뛰어난 인성과 영성을 두루 갖춘 흔치 않은 인물이었습니다. 그의 가족은 어땠을까요? 이 절에 기록되기를 그에게 아들 일곱과 딸 셋이 태어나니라. 그는 십남매를 둔 다자녀 가정을 넘어 초다자녀 가정의 아버지였습니다. 이 저출산 시대에 귀감이 되는 놀라운 가족입니다. 만약에 이 가족이 이천십팔 년에 대한민국에 살았다면 아마 서울시장 표창을 받았을지 몰라요. 일주일치 식료품을 사려면 대형마트에 가서 했을 것이고요. 그 집의 세탁기는 아마 쉬지 않고 돌아가야만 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 많은 자식들을 어떻게 먹여 살렸을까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는 부자였습니다. 일 장 삼 절 상반절 같이 보실까요? 시작. 그의 소유물은 양이 칠천 마리요, 낙타가 삼천 마리요, 소가 오백 겨리요, 암나귀가 오백 마리이며 종도 많이 있었으니. 이 사람은 서울에서 사업하다가 사업이 잘 안 돼서 고향으로 귀농해서 소나 키우는 사람이 아닙니다. 이 사람의 민족은 조상 대대로 목축업을 해온 유목민족이었고요. 이 시대의 목축업은 최고의 직업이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이 사람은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양과 소와 종들을 거느린 거부였습니다. 그저 돈 많고 인색한 스크루지 영감이 아니라 존경받고 덕망 있는 유력한 지도자였습니다. 이 정도면 가히 비교할 상대가 없는 일인자입니다. 성경에 이 사람에 대한 칭찬이 결코 과장이 아니죠. 삼 절 하반절 보시죠. 제가 읽습니다. 이 사람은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자라. 인격자요, 신앙인이요, 부유한 지도자인 완벽한 아버지입니다.
근심 하나 없을 것 같은 이런 가정에도 한 가지 걱정거리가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자녀들입니다. 심방을 하다 보면 세상 걱정 없어 보이는 그런 가정, 그런 부모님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심방을 마치면서 가벼운 마음으로, 아, 집사님, 끝으로 묻습니다. 집사님 어떤 기도 제목이 있으세요? 물으면 그 평안하던 얼굴이 갑자기 굳어지면서 눈가가 붉어지면서 눈물 없이는 들을 수 없는 자녀들의 기구한 사연들이 뿌리를 당기면 줄줄이 나오는 고구마처럼 끝없이 이어집니다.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 없다는 것이 만고불변의 진리일 텐데 이 가정의 십남매는 어땠을까요? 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의 아들들이 자기 생일에 각각 자기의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의 누이 세 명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시더라. 아들 가운데 한 명의 생일이 되면 잔치를 베풀었고요. 형제들을 초청해서 그 집에서 함께 모여서 먹고 마시는, 십남매가 함께 모여 먹고 마시는 공익 광고에나 나올 법한 그런 아름다운 일들이 그저 일 년에 한 번 명절날 특별한 풍경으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이 열 명의 형제들의 생일마다 한 달에 한 번꼴로 일어나는 화목의 결정판인 가정이었습니다. 저에게는 여동생이 하나 있는데요. 생일이 되면, 동생의 생일이 되면 카톡으로 커피 쿠폰 하나 보내고 마는 나로서는, 저로서는 참으로 부럽기만 한 동화 같은 그런 모습입니다. 비현실적이라 느낄 만큼 흠잡을 데 없는 완벽한 인생을 살던 이 사람의 이름은 욥입니다. 이 완벽한 욥의 인생에 찾아오게 될 비극을 누가 상상이나 했을까요? 오늘 본문은 우리를 천상에서 벌어진 회의의 장면으로 우리를 인도합니다. 일 장 팔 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이 말을 들은 사탄이 비아냥거립니다. 구 절이죠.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까? 아, 그렇군요. 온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특별한 사람이군요. 그런데 그건 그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 아닐까요? 이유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요? 여러분, 이 공격적인 사탄의 질문은 우리의 얼굴을 화끈거리게 합니다. 비현실적으로 들리던 욥의 이야기가 지극히 현실적인 화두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순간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다 이유가 있기 때문 아닌가요? 예수 믿는 것은 다 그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 아닌가요? 먹고 살만하니까 예수 믿는 것 아닙니까? 시간도 있고 건강도 있으니까 봉사하는 것 아닙니까? 어디 이유 없이 하나님을 경외할 사람이 있습니까?
제가 언젠가 한 카페에 가서 사람을 기다리는데 옆 테이블에 한 어머니들이 한 무리가 모여서 대화하는 것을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제가 들으려고 들은 것이 아니라 들려온 것입니다. 아이들을 주일학교에 보내는 엄마들이 그중에 몇 분, 몇 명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이를 주일학교에 보내지 않는 다른 엄마가, 불신자 엄마가 그 엄마에게 묻는 거죠. 아이를 왜 주일학교에 보내세요? 그 말을 듣던 그 엄마가, 저는 아이의 재능을 알아보기 위해 교회에 보내요. 교회에서 영어도 가르치고 암송도 하고 악기도 배워요. 그 말을 들은 불신자 엄마가, 근데 교회에 가면 헌금 내야 되잖아요. 그 말을 듣자, 그래도 학원 레슨비보다 싸요. 제가 이 엄마들의 이야기를 안타깝게 들으면서 불순물이 섞이지 않은 순도 높은 신앙을 가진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서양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사탄은 디테일이 있다. 사탄은 우리를 알되 자세히 압니다. 우리를 세밀히 살펴서 가장 약한 곳을 찾아냅니다. 살다 보면 어느 순간 우리의 감추어진 마음들을 들킨 것 같은 그런 때가 있습니다. 금지된 것에 대해 소유하고 싶은 탐욕이 솟구칠 때가 있습니다. 마음 깊은 곳에 숨겨둔, 감추어둔 분노가 어느 순간 주체하지 못하고 폭발할 때가 있습니다. 따뜻한 봄 햇볕에 눈사람이 녹고 나면 그 속에 연탄재가 드러나는 것처럼 교양으로 포장되었던 우리의 교만이 어느 순간 폭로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사탄은 우리를 알고 있습니다. 사탄은 욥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완벽해 보이는 욥이었지만 그에게도 약점이 있다는 것을 사탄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욥을 둘러싸고 있던 껍데기들을 하나씩 하나씩 제거하기 시작합니다. 명예라는 이름의 껍데기, 신분이라는 이름의 껍데기, 재산이라는 이름의 껍데기, 좋은 크리스찬이라는 이름의 껍데기를 벗겨내기 시작합니다. 국제적인 여성 작가요, 강연자인 레베카 피퍼슨 그녀가 쓴 통찰력 있는 책 토마토와 빨간 사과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토마토와 빨간 사과는 둘 다 붉은색이에요. 겉으로 볼 때 그렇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그 토마토를 칼로 반으로 자르면 그 과일의 진짜 색이 드러나는데, 토마토는 반으로 잘라도 여전히 붉은색이지만 사과는 그 얇은 껍질을 벗겨내면 그 사과의 진짜 색깔이 드러납니다. 사과의 진짜 색은 붉은색이 아니에요.
우리 신앙에 대한 통찰력 있는 비유 아닙니까? 우리는 모두 붉은색처럼 보이지만 우리의 껍데기를 벗겨내면 우리 영성의 진짜 색깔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이 자리에 예배할 우리 중에 누군가는 내면 깊은 곳까지 그리스도의 보혈로 붉게 물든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중에 누군가는 우리의 진짜 색을 얇은 껍질로 감추고 있는지 모릅니다. 욥을 둘러싸고 있는 행복이라는 이름의 껍데기를 벗겨내고 나면 욥의 진짜 실체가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십일 절입니다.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세기의 테스트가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할 만한 모든 조건들을 제거하라. 과연 그 결과는 어떻게 될 것인가? 한순간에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사막의 약탈자들이 욥의 모든 가축들을 도살했고 그의 모든 종들을 학살했고 천재지변으로 그 사랑스럽던 자녀들이 한날 한시에 숨을 거두는 믿을 수 없는 재앙이 단 한순간에 일어났습니다. 히브리인들이 전통적으로 슬픔을 표현하는 방식 그대로 욥은 겉옷을 찢었고 머리털을 밀었고 그리고 땅에 엎드렸습니다. 그 순간은 욥의 모든 껍데기가 벗겨진 순간이었습니다. 그의 믿음의 실체가 드러난 순간이었습니다. 그 순간에 그가 진짜 누구였는지 성경은 기록합니다. 이십일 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아멘. 아마도 욥은 부들부들 떨고 있었을 것입니다. 눈물과 통곡으로 그 목소리는 갈라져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욥은 이 모든 고난 앞에서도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아직 끝난 것이 아닙니다. 사탄의 사탄됨은 집요함에 있습니다. 사탄은 물러서지 않습니다. 이 장 오 절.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뼈와 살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온몸에 돋아난 그 종기 때문에 깨진 질그릇 조각을 가지고 몸을 긁고 있던 그에게 들려온 그 아내의 날선 목소리, 구 절입니다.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당신 아직도 그 믿음을 지키고 있나요? 아직도 거룩한 척하고 있는 건가요? 당신의 하나님은 살아있기는 한 건가요? 죽은 것과 다름없는 하나님이라면 차라리 욕을 퍼붓고 죽어버리세요. 이 참담한 고난 앞에서 당신의 신앙은 과연 무엇이며 당신의 인생은 과연 무엇인가요?
이 아내의 비난 속에서 우리 크리스찬들이 가슴속 깊은 곳에 묻어둔 인생 질문이 들어있습니다. 크고 작은 고난의 연속인 우리들의 인생, 여러분 과연 인생은 무엇인가요? 욥이 고통스러운 이유는 그 고난의 크기에 있지 않습니다. 욥이 고통스러운 진짜 이유는 고난의 이유에 있습니다. 도대체 왜? 풀리지 않는 문제 앞에서 씨름하는 수험생처럼 모든 신앙인들의 영원한 숙제요, 모든 크리스찬들의 영원한 과제가 있으니 그것은 고난의 이유예요. 대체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겼는가? 욥의 고난은 세 가지 상실에서 왔습니다. 첫 번째, 소유의 상실이에요. 욥은 가진 소유를 다 잃었습니다. 상실의 고통은 소유에 비례합니다. 많이 가졌던 만큼 상실의 고통은 말할 수 없이 컸습니다. 두 번째, 명예의 상실입니다. 유목민 세계에서 명망 있는 지도자였던 욥의 소식은 순식간에 퍼져나갔습니다. 세상의 존경을 한몸에 받던 그 위치에서 하루아침에 손가락질 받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그 결과 세 번째, 관계의 상실입니다. 연이은 재앙으로 모든 관계가 끊어지자 극심한 고독이 찾아왔습니다. 아내마저 그를 버렸고 그의 주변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가장 참을 수 없는 것은 영적인 고독이었습니다. 과연 나의 하나님은 어디 계시는가? 고난의 주간에 욥기를 묵상하면서 욥의 고난과 우리 주님 받으신 고난 사이에 공통점이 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 예수님 받으신 고난 역시 세 종류의 상실에서 왔습니다. 첫 번째, 소유의 상실이에요. 인간의 몸을 입으신 주님은 그 능력과 권세를 잃으셨어요. 명예의 상실입니다. 십자가를 매셨고 가시면류관을 쓰셨고 조롱과 모욕과 수치를 받으셨습니다. 관계의 상실입니다. 육신의 가족들, 따르던 수많은 무리들, 호산나 외치던 백성들, 동고동락하던 제자들도 모두 떠나갔습니다. 가장 고통스러운 것은 완전한 연합이셨던 성부 하나님과의 단절이었습니다. 아버지여, 아버지여, 왜 나를 버리셨나이까? 빌립보서는 예수님의 고난이 우리가 겪는 고난과는 질적으로 다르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빌립보 이 장 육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이어지는 칠 절에는요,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예수께서 겪으신 고난의 핵심은 가시에 찔리는 것도 아니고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쏟아내신 것도 아닙니다. 성자 하나님께서 받으신 최대의 고난은 그 보좌를 버리신 것입니다. 여러분, 보좌를 버리는 것이 쉬운가요?
자, 여기 두 학생이 있습니다. 시험을 보았고요. 시험 결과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아쉽게도 둘 다 성적이 떨어졌어요. 한 학생은 전교 일 등이었다가 전교 오 등이 되었어요. 겨우 사 등이 떨어졌어요. 다른 학생은 전교 사백이십 등이다가 오백팔십 등이 되었어요. 무려 백육십 등이 떨어졌습니다. 자, 질문입니다. 누가 더 충격을 받았을까요? 전교 오백팔십 등 한 아이는 밥 잘 먹고 잠 잘 자고 다음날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학교에 갑니다. 전교 오 등 한 아이는 식음을 전폐하고 하도 울어서 눈이 퉁퉁 부어서 잠을 못 들고 삶과 죽음에 대한 깊은 고뇌에 빠집니다. 전교 일 등이라는 보좌를 빼앗기는 것은 참을 수 없는 고통이에요. 한 가정의 동생이 태어나는 순간 첫째 아이는 이제 자신의 영광의 시절이 끝났다는 것을 직감합니다. 엄마 품에 안긴 동생을 바라보며 첫째 아이가 느끼는 그 감정을 폐위된 왕의 슬픔이라고 불러요. 보좌를 내어준다는 것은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좌를 스스로 버릴 수가 있을까요? 어림없는 소리예요. 보좌를 차지하기 위해서는 무엇이라도 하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한번 차지한 보좌를 지키려고 발버둥 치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 아닙니까? 고난주간을 보내며 전 세계 그리스도의 교회는 그리스도의 고난을 묵상합니다. 골고다, 채찍, 가시면류관, 못자국, 고난을 상징하는 이 모든 것들보다 더 큰 고난은 우주의 주권자께서 그 보좌를 버리셨다는 거예요. 아내의 날카로운 질문에 대한 욥의 답변이 욥기 이 장 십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이르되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단순하고도 강력한 대답이에요. 하나님께 복을 받았다면 하나님께 화도 받지 않겠는가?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달린 것이 아닌가? 구약성경 욥기는 시편, 잠언, 전도서와 함께 지혜문학으로 분류가 됩니다. 욥기는 지혜와 어리석음에 대한 히브리 문학의 정수입니다. 지혜문학에 담긴 지혜의 본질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입니다. 욥에 대한 성경의 평가는 이것입니다. 일 장 일 절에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욥을 시험하기 위해 사탄이 확인하려 했던 그 핵심을 기억하십니까? 구 절에 욥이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까?
욥은 그 환경에 관계없이 한결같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그분의 주권을 믿는 것이에요. 주권이라는 것은 주인으로서의 마땅한 권리를 뜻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지으셨고 그 아들의 피값으로 우리를 살리셨으니 당연한 결과 아닌가요? 하나님께서 그분의 주권을 행사하실 때 아멘으로 화답하는 것, 이것이 지상 최대의 지혜인 것입니다. 고난 앞에서도 흔들림이 없는 고백으로 하나님의 주권을 선포했던 그 욥의 이야기를 지나 신약의 복음서로 가면 동일한 고백을 올려드린 또 하나의 명장면을 만나게 됩니다. 시간이 흘러 여기는 올리브나무 가득한 겟세마네 동산입니다. 십자가 고난을 앞둔 시점에 예수님이 그 동산에 나타나셨습니다. 예수님의 기도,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 함께 봅니다. 시작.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아멘. 우리 주님 기도하시기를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고난 중에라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시는 그 예수님의 기도는 고난 중에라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주권을 믿었던 욥의 고백과 얼마나 닮았는지 모릅니다. 나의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바라고 구하는 것, 이것이 이 고난의 절기에 우리가 배우고 따르고 행해야 할 가장 위대한 기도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위인전이 아닙니다. 성경은 자기개발 서적이 아니에요. 성경은 감동을 주기 위해 누군가 꾸며낸 소설이 아니고 성경은 인생의 깨달음을 담은 철학 서적이 아닙니다. 성령은, 성경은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왜 성경을 살았고 운동력 있는 말씀이라고 말합니까? 성경을 읽으면 죽은 영혼이 살아나고, 성경을 읽으면 미련한 자가 지혜를 얻고, 성경을 읽으면 넘어진 자가 일어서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성도의 삶을 변화시키는 기적의 말씀이요, 성경은 사탄의 악한 계략을 무력화시키는 능력의 원천이기 때문입니다. 욥기, 이 하나님의 지혜를 품은 이 생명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합니까? 여러분, 욥기는 고난을 이겨낸 인간 승리의 아이콘이 아닙니다. 그 옛날 욥이라는 위대한 신앙인이 큰 고난을 이겨냈으니 그의 후손인 우리도 고난을 이겨내면 회복될 것이라고 말하는 인생의 교훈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고난의 끝에는 반드시 행복이 있을 테니 지금 이 고난을 참고 견디면 언젠가 좋은 날이 올 것이라는 인생의 덕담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예수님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고난받는 종으로 이 땅에 오셨고 저와 여러분이 받아야 할 모든 고난을 주님 친히 받으셨고 우리 주님 못 박히신 피 묻은 십자가가 기독교의 영원한 상징이라면, 그리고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고 섬기는 그리스도의 제자들이라면 우리도 고난에 대해 예수님과 똑같은 생각을 가져야 한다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의 순간에 겟세마네 기도를 기억하라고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인생의 모든 순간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주권을 믿어야 한다고 성경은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행복할 때에도 배부를 때에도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해야 합니다. 뼈가 삭는 고통 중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너무너무 고통스럽고 슬퍼서 울다가 울다가 목이 갈라져 더 이상 울음조차 나오지 않는 고통 가운데서도 그 고통의 극한의 순간에서 여전히 하나님은 하나님 되시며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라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끝나지 않을 것 같은 고난 중에라도, 끝이 보이지 않는 고난의 터널을 지나고 있다고 할지라도 여전히 우리는 주님의 백성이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한다는 사실을 잊지 말라고 고요하고 엄중하게, 그러나 거부할 수 없는 강한 권세로 이 시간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욥기는 고난에 대한 인생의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입니다. 욥기는 고난을 해석하려는 인간들의 논쟁에 대하여 내려진 위대한 신적 결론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다는 것은 조건에 따라 이리 변하고 저리 변하는 그런 얄팍한 껍데기 신앙이 아니라 환경을 초월하고 조건을 뛰어넘는 변치 않는 굳은 믿음 위에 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다는 것은 그저 주어진 인생 운명에 순응하는 수동적인 삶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다는 것은 이 땅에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여전히 미치지 않는 곳을 바라보며 애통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가 온 열방 가운데 확장되는 그것을 내 인생의 사명으로 삼고 산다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이 고난의 절기에 우리 주님 받으신 고난을 묵상하며 환경을 초월하는 믿음으로 고난 중에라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인생 되시기를 간구하시기를 바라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선포하며 하나님의 통치가 확장되는 그것을 내 인생의 사명으로 붙잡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말씀으로 그 백성을 찾아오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욥의 고난을 생각하며 우리 주님 받으신 고난을 묵상하며 고난을 통하여 우리 인생들에게 주시는 성령의 음성을 듣게 하시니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주여 간구하오니 이 시간 우리에게 지혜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구하는 것이 믿음의 본질인 줄로 믿사오니 이 시간 말씀 듣고 머리 숙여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고난 중에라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고통 중에라도 하나님의 주권을 선언하는 쉬 흔들리지 않는 굳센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여 간절히 바라는 것은 오직 한 번뿐인 내 인생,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가 확장되는 그 일에 내 인생을 거는 사명비상, 생명비상, 은사비상의 인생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